OECD 미래교육과 역량 이천삼십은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에서 학생들이 미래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개인과 사회가 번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교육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지식, 기술, 태도 및 가치를 통합적으로 발전시켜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핵심 구성 요소 OECD 교육 이천삼십 프레임워크는 다음과 같은 주요 역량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일. 변혁적 영역 Competencies. 학생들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돕는 역량입니다. 이는 특히 세 가지 하위 요소를 포함합니다. 새로운 가치 창출류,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능력, 모순과 딜레마 관리, 다음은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는 능력, 책임감 있는 행동, 개인 및 집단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윤리적 결정을 내리는 능력. 이. 기초 문해력 Literacy. 학생들이 학습 및 사회생활의 기초가 되는 핵심 지식과 기술을 갖추도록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읽기, 쓰기, 수리력, 디지털 문해력. 삼. 역학적 사고 및 태도. 복잡한 문제를 인식하고 대응하는 데 필요한 비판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 창의성, 그리고 협력적 태도를 포함합니다. 주요 개념 OECD 교육 이천삼십은 교육의 초점을 단순히 지식 전달이 아닌 학생 주도적 학습으로 전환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다음은 이 프레임워크에서 강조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학생 중심의 교육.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과정을 스스로 설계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 사회적 정서적 학습, 공감, 협력, 자기관리와 같은 기술을 개발. 글로벌 시각, 다문화 사회에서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행동할 수 있는 역량, 미래 지향적 교육의 방향성, 통합적 학습 경험 제공, 학문 간 융합 수업과 프로젝트 기반 학습을 통한 현실 문제 해결, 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목표로 하는 교육, 기후변화, 평등, 기술 발전 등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학생 역량 강화. 삼. 디지털 기술 활용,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맞춤형 학습과 평가 제공. OECD 교육 이천삼십의 비전은 교육이 단순히 직업 준비를 넘어 학생들이 공감하고 창의적이며 윤리적인 글로벌 시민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이러한 변화를 위한 지침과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OECD 미래교육과 역량 이공삼공 이 단계에서 이공삼공을 위한 학습에서 이천삼십을 위한 수업으로 변화한다는 초점은 교육의 방향성이 단순히 학습자 개인의 지식 습득을 넘어 학습 환경과 수업 설계 자체를 변화시켜야 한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의 의미. 일. 학습 중심에서 수업 중심으로의 전환. 학습은 학생 개인이 지식을 얻고 이해하는 과정을 강조합니다. 이는 주로 학습자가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반면 수업은 교사와 학습자 간의 상호작용, 교수 설계, 학습 활동, 평가 방식 등 전체적인 교육 환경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즉, 학습이 이루어지는 방식과 맥락을 깨하는 초점이. 이 수업은 학습의 경험을 형성한다. 학습은 수업을 통해 이루어지며 학생들이 의미 있는 경험을 통해 지식과 기술을 내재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중 상품을 위한 수업은 다음을 목표로 합니다. 학생들이 실제 세계의 문제를 다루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며 협력할 수 있는 학습 환경 설계. 다양한 학문과 주제를 통합한 프로젝트 기반 수업 및 융합형 교육 실현. 학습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참여를 높이고 학습의 주도권을 학생들에게 이양. 왜 학습보다 수업이 중요한가? 일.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 중심 교육 필요성. 이천삼십 년 이후엔 개인적 지식 습득만으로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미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학생들이 서로 협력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하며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을 고려할 수 있도록 하는 수업 환경 설계가 필요합니다. 학습자 간의 상호작용, 실제적 문제 해결 활동, 반응형 피드백을 강조하는 수업은 이러한 역량을 더 잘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 교육의 형평성과 접근성 보장. 개별 학습이 아닌 수업의 변화를 통해 모든 학생들이 동일하게 고품질의 학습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디지털 도구와 교수 설계를 통해 달성됩니다. 삼. 학습자 중심 교육 실현. 학습은 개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지만 수업은 학습자를 중심으로 설계됩니다. 이공삼공을 위한 수업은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수업 설계를 최적화, 다양한 학습 스타일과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포괄적 환경 조성. 사. 지식 전수에서 역량 개발로의 변화. 전통적인 학습 중심 접근은 교사가 지식을 전달하고 학생이 이를 받아들이는 방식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수업 중심 접근은 창의적 문제 해결, 비판적 사고, 협업 역량 등 미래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학습 경험을 설계.
실질적이고 몰입감 있는 학습 활동 제공. 이영 삼 붐을 위한 수업으로의 변화는 교사와 학습 환경이 학습자의 미래 역량 개발을 위한 촉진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학생 개개인이 지식을 배우는 데 그치지 않고 수업의 설계와 실행을 통해 학생들이 경험을 통해 학습하고 실제 세계에서 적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초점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OECD 미래교육과 역량 이공삼공 단계에서 교육과정 분석의 초점이 교육과정 재구성에서 교육과정 실행으로 변화한다는 것은 교육과정의 설계 및 이론적 논의에 머무르지 않고 이를 실질적으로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구현하고 지속 가능한 변화로 이끌어갈 것인가에 더 초점을 둔다는 의미입니다. 일. 더 큰 변화 관리 시스템 일부로서 교육과정 변화 맥락. 교육과정은 교육 변화의 중심 요소지만 단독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교육과정을 실행하려면 학교, 교사, 정책, 평가, 연수 등 전체 교육 시스템이 변화의 방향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교육과정의 변화는 교육 시스템 전체의 변화를 관리하는 거대한 체계의 한 요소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다음을 목표로 합니다. 정책적 일관성, 교육과정 변화가 국가 또는 지역 정책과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관리, 실행 가능성, 학교 현장에서 실제로 적용 가능한 방식으로 변화 관리, 지속 가능성, 일회성 변화가 아닌 교육 환경 내에서 지속적으로 실행될 수 있는 시스템 설계, 교육과정 변화를 교육학 및 평가 방법의 변화와 일치시키기. 교육과정 변화는 단순히 내용이나 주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를 전달하고 평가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목표 일. 교육학적 변화와의 조화, 전통적 강의식 수업에서 벗어나 프로젝트 기반 학습, 융합 수업, 협력학습 등 현대적 교수법을 통해 목표를 실현. 학생 참여를 극대화하고 실제 세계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 학습 환경계. 이. 평가 방식과의 통합. 지필 시험 중심에서 역량 기반 평가로 전환, 과정 중심 평가, 프로젝트 평가, 포트폴리오 평가와 같은 다양한 방식 활용. 학습 목표와 평가 기준의 일치성을 강화하여 평가가 학습의 연장선이 되도록 설계. 교육과정 변화를 신임교사 연수와 교사 전문성 연수와 일치시키기. 맥락, 교사는 교육과정 실행의 핵심 주체입니다. 하지만 교육과정의 변화가 현장 교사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거나 실행을 위한 전문성이 부족하다면 그 변화는 실효성을 잃게 됩니다. 목표 일. 신임교사 연수와의 연계. 신규 교사들이 변화된 교육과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초기 단계부터 체계적인 연수 제공.
변화된 교육과정을 반영한 교수법, 학급관리 평가 방법을 신임교사 연수 프로그램에 포함. 이. 현직 교사 전문성 연수와의 연계. 기존 교사들에게도 지속적인 전문성 개발 기회 제공. 변화된 교육과정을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연수 설계. 예, 디지털 기반 교수법, 융합형 프로젝트 수업 설계 및 평가 방법, 학생 주도 학습 촉진 기법 등. 왜 이런 변화가 중요한가? 일. 실질적인 실행 중심의 변화 요구. 교육과정 재구성만으로는 학교 현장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교육과정을 실행 가능한 수업과 평가로 전환해야 학생들이 목표하는 역량을 실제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 교사의 역할 강화. 교사는 교육과정을 실행하고 학생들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핵심 주체입니다. 교사 연수와 전문성 개발 없이는 새로운 교육과정을 효과적으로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삼. 평가와의 연계성 확보. 교육과정 변화가 평가와 일치하지 않으면 학습 방향이 평가의 요구와 상충되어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평가 방식을 교육과정의 목표와 일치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요약. 교육과정 분석의 초점이 재구성에서 실행으로 전환되는 것은 교육과정을 실행 가능한 시스템으로 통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 일. 교육 시스템 전반의 변화 관리가 필요하며 이. 교육적 접근과 평가 방식을 조화시켜야 하고 삼. 교사 연수와 전문성 개발이 이를 뒷받침해야 합니다. 결국 이는 교육과정이 학교와 수업에서 실제로 구현되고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향성입니다.